2021년 섬기는 공동체 샘물의 캠퍼스를 소개합니다. 캠퍼스는 크게 샘물관, 은혜관, 별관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살필 곳은 샘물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생활하는 샘물관입니다. 샘물관으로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공간은 로비에 있는 급식실입니다. 급식실에서는 샘물의 자랑인 맛있는 급식이 매일매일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칸막이를 이용하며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칸막이를 없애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며 식사를 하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8학년 사랑반입니다. 아침에 복상 시간은 각 반마다 다른 분위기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8학년 사랑반 친구들은 찬양과 함께 복상을 드린다고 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2층은 12학년 교실과 교무실이 있습니다. 샘물의 교무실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며 선생님들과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교무실에 찾아온 학생들을 환영해 주십니다. 이곳은 10학년과 11학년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는 3층입니다. 고등학교 학생들은 매일 이 3층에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며 실력을 쌓아갑니다. 샘물관의 맨 꼭대기 4층 안대옥홀은 매주 목요일 오전에 예배가 드려지는 장소입니다. 또한 한 학기에 한 번 학생, 교사, 부모님이 함께하는 연합예배가 열리는 곳입니다. 비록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다같이 모일 수는 없지만 빨리 다시 모여 예배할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은혜관으로 이동하기 전 눈에 띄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샘물관과 은혜관을 이어주는 브릿지입니다. 브릿지는 2020년 12학년 미술전공반의 주최로 샘물의 전학년이 함께 제작한 작품입니다. 브릿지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은혜관입니다. 은혜관 1층에는 심성민홀이 위치하는데요. 심성민홀은 8학년 샘물 수업과 10학년 합창 수업 등 여러가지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또한 이곳에서 각 학년의 공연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5층은 샘물의 또 다른 자랑, 주향도서관입니다. 주향도서관 입구에는 많은 의자들과 책상들이 놓여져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루어진 회의실과 책들 중심에는 빈백들이 있어서 학생들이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칠판과 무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발표 수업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6층에는 배현규홀 체육관이 있습니다. 체육관에서는 농구, 피구, 캐치볼, 태권 등 많은 체육활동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단체 활동 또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은혜관 뒤쪽으로 넘어가면 보이는 곳은 풋살장입니다. 풋살장은 미니축구, 농구 등 잔디가 깔린 곳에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은혜관 앞에 위치한 이곳은 운동장인데요. 운동장에서는 많은 학년의 체육 수업뿐만 아니라 많은 단체 활동 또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운동장을 지나 내리막길로 이동하면 나오는 건물은 별관들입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A관은 각각 두 개의 미술실, 3D 프린팅실, IT실이 있습니다. A관과 B관 사이에 위치한 목공실입니다. 목공실에서는 많은 나무를 사용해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목공실을 지나 위치한 B동에는 음악실이 있습니다. 음악실에서는 많은 친구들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 샘물중고등학교 캠퍼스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